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살아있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잠시 말씀을 듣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귀한 복음의 여정에 동참해 주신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더 널리 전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섬김 위에 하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골로새서 1장 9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먼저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을 위해 어떤 기도를 드렸는지, 그리고 그 기도의 중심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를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골로새서 1장 9절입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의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그리고 오늘 말씀의 주제가 되는 갈라디아서 5장 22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이 말씀들을 깊이 생각할 때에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듣고, 깨닫고, 믿고, 순종하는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의 삶이 성령의 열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더욱 닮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성령의 열매에 대한 세 번째 시간으로 화평, 즉 평안에 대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과 희락에 이어 우리가 다룰 이 평안은 우리 삶에 너무나도 중요한 주제입니다. 혹시 영국 런던의 버킹엄 궁전에 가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곳에 가면 왕이나 여왕이 궁전 안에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궁전 꼭대기 깃대에 걸린 깃발, 로열 스탠더드를 보는 것입니다. 그 깃발이 펄럭이고 있다면 그것은 왕이 지금 그곳에 거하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어린 시절 저희는 이야기를 바탕으로 한 찬양을 부르곤 했습니다. 사랑, 희락, 화평은 우리 마음의 성에 높이 걸린 깃발. 왕이신 주님이 여기 계시네. 우리 마음이라는 성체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오셔서 다스리신다는 것을 노래하는 참 좋은 찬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비유에는 약간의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갈라디아서 5장이 말하는 성령의 열매는 마치 크리스마스 트리에 장식물을 달거나 깃대에 깃발을 거는 것처럼 외부에서 갖다 붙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열매는 나무의 생명력으로부터 안에서부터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영적인 산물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너희를 알아보게 될 것은 특별한 옷차림이나 말투 때문이 아니라 너희가 맺는 열매를 통해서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성령의 열매는 단수라는 사실입니다. 여러 개의 열매들이 아니라 하나의 열매입니다. 사랑, 희락, 화평 등 이 모든 덕목들은 마치 한 포도송이에 여러 알맹이가 함께 달려있듯이 성령 안에서 함께 맺어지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됩니다. 만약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살아계신다면 그 증거인 열매가 반드시 나타나야 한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이 열매는 명령이나 율법으로 억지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생명으로만 맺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주제인 평안에 대해 네 가지 질문을 던지며 그 의미를 깊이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째, 평안이란 무엇일까요? 둘째, 왜 우리에게 평안이 필요할까요? 셋째, 그 평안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그 평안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평안이란 무엇일까요? 가장 핵심적인 의미에서 평안이란 하나님과의 내 모든 관계가 온전히 해결되었다는 것을 아는 상태입니다. 내가 짊어지고 있던 모든 죄의 빚이 탕감되었고 나의 영적 계좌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 덕분에 풍성한 흑자 상태가 되었다는 것을 아는 것에서 오는 깊은 안도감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평안을 의미하는 헬라어 단어는 에이레네입니다. 이 단어는 히브리어 단어인 살롬을 번역한 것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살롬. 성경은 처음부터 이 살롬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살롬은 단순히 갈등이나 혼란이 없는 상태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물론 포함되지만 그 이상입니다. 살롬은 한 개인의 건강과 행복, 그리고 안녕을 위해 필요한 모든 좋은 것들이 충만하게 존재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축도 때 종종 사용하는 민수기의 아론의 축복을 기억해 보십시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기서 말하는 평강이 바로 살롬입니다. 보십시오. 이 살롬은 하나님의 은혜와 선하심, 그리고 우리를 향해 빛나는 그분의 얼굴빛과 분리될 수 없습니다. 천사들이 목자들 앞에서 노래했던 것도 바로 이 살롬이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 평화는 세 가지 차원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과의 화평입니다. 둘째는 다른 사람과의 화평입니다. 사도 바울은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고 권면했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바로 내면의 평안입니다. 하나님과의 평화, 이웃과의 평화, 그리고 내 안의 평화. 이 세 가지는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많은 현대인들이 고통받는 것은 바로 내면의 평안의 부재 때문입니다. 우리는 찬송가 가사처럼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같은 세상 속에서 염려와 근심, 조급함에 시달리며 살아갑니다.
어젯밤에도 수많은 걱정과 불안으로 잠 못 이루셨던 분은 안 계십니까? 우리는 어떻게 이 두 가지 현실, 즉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우리가 겪는 불안 사이의 간극을 메울 수 있을까요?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왜 우리에게는 평안이 필요할까요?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질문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눈에 띄게 평안이 결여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세상은 분쟁과 혼돈으로 가득합니다. 역사를 되돌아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죄가 세상에 들어온 이후 카인과 아벨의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형제 간의 다툼, 부모와 자식 간의 갈등, 부부 간의 전쟁, 그리고 나라와 나라 사이의 끊임없는 전쟁은 인류의 역사 그 자체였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16세기 이후 인류는 약 8,000개의 평화 조약을 맺었다고 합니다. 영원한 평화를 약속하며 서명했지만 대부분의 조약은 평균 2년도 채 지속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국제적인 갈등은 고스란히 개인의 삶에도 반영됩니다. 오늘날 스트레스라는 단어는 우리 삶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미국 스트레스 연구소라는 곳도 있다고 합니다. 그곳에서는 일상의 스트레스, 직장 스트레스, 전쟁 후 트라우마 등 온갖 종류의 스트레스를 연구하고 해결책을 찾기 위한 학회를 엽니다. 심지어 한 학회에서는 우리는 진정 누구이며 이 우주라는 퍼즐의 어느 조각에 맞는가 와 같은 근본적인 질문에 대해 최고의 전문가들이 최첨단 이론을 제공할 것이라고 광고합니다. 왜 이런 연구소와 학회가 존재할까요? 바로 인간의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은 평안의 부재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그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그 불안을 잠재우기 위해 무엇이든 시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이 문제에 대해 명확한 진단을 내립니다. 왜 우리에게 평안이 없는가? 성경은 말합니다. 첫째, 우리는 본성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우리는 우리 자신의 죄된 욕망에 묶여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셋째, 우리는 하나님과 다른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과도 끊임없이 갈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고 말하며 그들을 고요하지 못하고 그 물이 진흙과 더러운 것을 늘 솟구쳐내는 요동하는 바다에 비유했습니다.
이 얼마나 생생한 그림입니까? 끊임없이 움직이며 온갖 것을 뒤섞어 놓는 바다처럼 우리 내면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바로 그 마음의 공허함과 불안 때문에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해 방황하다가 교회에 나오기 시작한 분이 계십니까? 양심의 가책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 삶의 고난 앞에서 만족스러운 평안을 찾지 못해 헤매던 분이 계십니까? 잘 오셨습니다. 성경은 바로 그 문제, 하나님과의 화평이라는 가장 근본적인 필요를 정면으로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그 평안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습니까? 우리의 가장 큰 필요가 하나님과의 화평이라면 그 화평은 어디에 있습니까? 짧게 대답하자면 바로 하나님 자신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평강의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이 말하는 평안은 어떤 프로그램이나 철학이 아니라 한 인격 안에서 발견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이별을 준비하시며 요한복음 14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리고 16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잠시 이 말씀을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은 내 아이디어 안에서 혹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킴으로써 평안을 얻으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역사상 그 누구도 감히 할 수 없었던 선언입니다. 불교의 창시자도 이슬람의 예언자도 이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종교들은 우리에게 업보를 해결하는 방법, 철학, 개념 혹은 명상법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류 역사의 무대 위에 서신 나사렛 목수 예수는 제자들을 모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내 안에서 평안을 얻을 것이다. 다시 말해 평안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밖에 있다면 평안은 없습니다. 내가 그분 안에, 그리고 그분이 내 안에 거하셔야만 합니다. 어떻게 나사렛의 한 평범한 목수가 이런 엄청난 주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골로새서 한 장이 그 답을 줍니다. 바울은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었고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교회의 머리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며 아버지의 모든 충만이 그 안에 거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셨다. 바로 이분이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평안은 단순히 전쟁이 없는 상태나 내면의 안정감 이상입니다. 그것은 필수적이고 영적이며 영원한 평안입니다. 성경은 훌륭한 의사와 같습니다. 우리의 상태를 정밀하게 검사하고 정직한 진단을 내립니다. 때로는 그 진단이 듣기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우리의 치유를 위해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 내 인생은 이렇게 혼란스럽고 한 걸음 나아가면 두 걸음 물러서는 것 같을까? 왜 나 자신을 고치려는 모든 노력이 실패하고 내 마음은 여전히 요동치는 바다와 같을까? 성경은 그 이유가 당신이 하나님과 원수된 상태에 있기 때문이라고 진단합니다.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반역과 하나님의 공의로운 진노로 인해 우리는 원수 관계에 있으며 이 갈등이 해결되지 않는 한 진정한 평안은 없습니다. 네 번째, 마지막 질문입니다. 어떻게 그 평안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의 힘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치 비틀즈의 노래 가사처럼 우리가 해결할 수 있어 라고 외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 길을 포기하고 다른 길로 들어서는 날 진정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그것은 또 다른 비틀즈의 노래처럼 도와주세요 라고 부르짖는 길입니다. 아무나 말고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주 예수님, 저를 도와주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절박한 심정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인위적으로 삶의 외적인 요소들을 바꾸려는 시도를 멈추고 눈먼 거지 바디매오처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라고 외쳐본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고 죄의 노예이며 제 자신과도 갈등하고 있습니다.
라고 솔직하게 고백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바로 그날 여러분은 우리가 대적했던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분이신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분은 원수된 자들을 먼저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을 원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가장 보잘것없고 마지막이며 반역하는 자들을 끝까지 추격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죄가 받아야 할 형벌을 대신 감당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분이 주시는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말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 살롬은 우리 모두에게 필수적입니다. 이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될 때 비로소 우리는 삶의 어떤 비극과 슬픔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자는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결국 우리 모두 언젠가는 죽을 텐데 그게 무슨 상관이람. 아닙니다. 정말, 정말로 중요합니다. 우리는 평화의 왕으로 우리를 찾아오셨던 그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거절했다면 무슨 근거로 영원 속에서 그 평안이 주어질 것이라 믿을 수 있겠습니까? 평안은 이사야 9장에서 평강의 왕으로 묘사된 한 인격 안에서 발견됩니다. 그분께 나아가 그분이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발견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답없는 질문들을 던집니다. 존 레논은 노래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건 단 하나, 평화에게 기회를 주세요. 그것은 채워지지 않는 갈망입니다. 또 다른 밴드는 노래했습니다. 우리는 증오와 죽음과 전쟁에 대한 수많은 질문을 가지고 문을 두드리지만 아무런 대답도 얻지 못하는가. 그리고 그 노래의 후렴구는 이렇게 이어집니다. 나는 내 삶을 바꿔줄 누군가를 찾고 있어요. 내 인생의 기적을 찾고 있어요. 오늘 저는 좋은 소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평화에 대한 채워지지 않는 갈망을 가진 분들, 죽음과 삶과 운명에 대한 답 없는 질문으로 고통받는 분들께 전합니다.
그 모든 해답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안에 그리고 그분을 통해 주어집니다. 평강의 왕이신 그분께 나아와 반역의 무기를 내려놓는 사람들, 자신의 지성과 물질주의가 희망했던 것을 제공해주지 못했음을 인정하는 사람들, 그리고 마침내 주 예수님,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라고 부르짖는 사람들만이 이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 볼 때 누구든지 이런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아왔을 때 실망하고 돌아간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만드셨기에 우리를 아시는 주님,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의 마음을 아십니다. 어떤 이는 수천 번 이 이야기를 들었지만 한 번도 진심으로 주님께 도움을 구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어떤 이는 오랫동안 교회에 다녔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을 실제로 붙잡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스스로를 변화시켜 주님을 만날 자격을 갖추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예비하신 모든 것을 끌어안고 우리의 삶 전체를 주님께 드리며 주님을 따르기로 결단하게 하옵소서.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서 드리는 침묵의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이 말씀이 여러분의 영혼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은혜를 더 많은 이들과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동참이 누군가에게는 평안을 찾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